에세이를 쓰는 적절한 요령. 여러분이 immerse 하면은 몰두하다, 푹 빠지다, 빠졌을 때, 몰두할 때, 글쓰기, 에세이를 쓰는 것에 몰두했을 때, 수업 시간에, 수업, 수업을 위해 여러분은 쉽게 잃어버릴 수 있다. That 문장을 여러분이 try to 부정사는 노력하다니까 communicate, 어, communicate 의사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라는 걸 까먹을 수 있다. 구체적인 사람과, 즉 너의 선생님, 뭐하는 평가할, 그 에세이를 평가할 여러분의 선생님과 선생님인 구체적인 사람이랑 의사소통하려고 노력한다, 노력하는 중이다 라는 걸 까먹을 수 있다. 하지만 여러분은 should always keep in mind 명심하다지. 항상 이것을 명심해야 된다. 뭐냐면 여기서 봐봐. 이거 봐. 이거 중요. 무엇을 여기 없다고 생각하면 무엇을 여러분이 쓸 수 있을까 이거잖아. 여기서 that은 뭐냐면 선행사가 what이야. 이거 할 무엇을 이거야. 그래서 가장 어, 인상을 줄 너의 선생님에게 가장 깊은 인상을 줄 무엇을 여러분이 쓸 수 있을까 요거야. 그 다음에 선생님은 아마 be going to, 근데 수동태까지. 선생님은 아마 크게 감명받지 않을 거다. 인상을 받지 않을 거다. 뭐에 의해서? 결점 없는 문법, 스펠링, 철자. 어, 요거 가지고 인상받지는 않는다 이거지. 그러한 어, quality들은, 그러한 질들은, 자질들은 요거 말하는 거지. 스펠링, 문법 다 맞는 거. 그러한 quality들은 예상이 되어지는 거다. 그리고 어, 무엇을 어, 선생님을 인상을 줄 것은 뭐냐면 quality와 힘이다. 여러분 아이디어의 quality와 힘이다. 자, 문법, 철자랑 뭐 이런 거 다 맞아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래? 아이디어가 중요하다 이 말이지. 그래서 선생님에게 인상을 줄 것은 여러분 아이디어의 quality와 힘이다. 아이디어들은 결정적인 요소다. 중요한 요소다. 좋은 에세이의. 어, 그것들은 아이디어 말하는 거지. 아이디어들은 전달되어져야 된다. 어떤 방식으로? 주격관계 대명사 만드는 방식. 그 아이디어들을 접근 가능하도록, 독자들에게 접근 가능하도록 만드는 방식으로 아이디어가 전달되어져야 된다. 그리고 come up with, with 하면 생각해내다인데 이게 주어로 쓰였으니까 생각해내는 것은 근데 뭐를 정교하고 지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is 여러분의 책임감이다.
어떠한 책도 줄 수 없다. 여러 그것들을 여러분에게. 이거 지금 뭐야? IO, DO 자리 바뀌고 to 쓴 거잖아. 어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은 them 말하는 게 이 아이디어겠지, 그지?